제가 배달 일을 하면서 라디오처럼 틀어놓고 듣던 이 채널에 글을 쓰게 될 줄은 몰랐어요. 조금 떨리고 어색하지만 저도 용기를 내서 다른 분들처럼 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전 주변 사람들에게 늘 지질이 복도 없다는 말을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들어왔어요. 예전에는 그런 말을 흘려듣곤 했지만 생각해보면 정말 틀린 말도 아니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어린 나이에 저를 낳고 백 일도 되기 전에 도망쳐버렸고 그나마 저를 돌봐줬던 할머니도 인정이란 없는 사람이었어요. 밥값을 하지 않으면 밥을 주지 않겠다고 해서 다섯 살인가 여섯 살부터 아주 작은 일부터 해야 했죠. 그 어린애가 일을? 하고 의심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실제로 저는 몇 개는 기억이 납니다. 그릇들을 씻어서 정리할 때 귀랑 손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 울었던 기억도 나고 뒷마당에 있던 닭이 무서워서 울면서 모이를 줬던 기억도 나죠. 한 번은 계란을 가지러 들어갔다가 수탉에게 공격당해서 크게 다친 일도 있었어요. 그런데 할머니는 그때 제가 다친 것은 아랑곳하지 않고 계란을 깨먹었다고 혼을 내셨죠. 이러니까 부모가 버리고 갔다. 이 말을 가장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부모 복도 없고 조부 복도 없는 저는 일찍 철이 들게 됐죠. 어릴 때는 철이 들었다는 말이 칭찬처럼 느껴졌는데 어른이 되니 그게 얼마나 슬픈 일인지 알겠더군요. 어린아이가 쓸데없이 빨리 철이 든다는 건 그만큼 힘들게 살았다는 걸 의미하는 거니까 말입니다. 그래도 다행히 저를 가엽게 여긴 동네 이장님 덕분에 학교를 다닐 수 있었어요. 계집애가 배워서 쓸 곳도 없다는 저희 할머니는 제가 손이 야물어지면서 공장 어디에 넣을 생각만 했으니까 말입니다. 이장님이 요즘은 다 배워야 하고 배워야 돈을 더 잘 벌 수 있다는 식으로 할머니를 설득했기에 가능했던 일이었죠. 당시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는 굉장히 멀었는데 저는 두 시간 가까운 거리를 걸어 다녔습니다. 혹시나 십 원이라도 달라고 하는 날에는 학교에 다니지 못할 걸 알았으니까요. 정말이지 죽은 사람처럼 조용히 다녔고 돌아오면 집안일을 모두 끝내놨죠. 방학에는 남의 집 밭일도 해야 했습니다. 그렇게라도 할머니가 말하는 밥값을 제대로 채워야 했으니까요. 참 서러웠죠. 제대로 일을 하지 않으면 밥을 먹을 수 없다는 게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결심했어요. 나는 절대로 저런 사람이 되지 않겠다. 적어도 먹는 걸로 치사하게 굴면서 살진 않겠다고 말입니다. 그런 일이 끝나게 된 건 제가 성인이 돼 독립하면서였어요. 물론 쉽진 않았죠. 할머니는 제가 평생 자신을 먹여 살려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제 볼일 없다 이거지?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은혜도 모르고 여기서 나가서 산다고? 할머니, 여긴 온통 논이랑 밭인데 여기서 무슨 일을 해요? 내가 아는 공장이 있다니까? 거기에 다니면서 일해서 돈 벌고 시집이나 가! 시집 가면 돈 못 벌어요. 그리고 여기서 더 살기 싫어요. 못된 년, 지 애미 닮아서 저렇게 이기적이지. 그럼 나는, 난 여기서 혼자 죽으라는 거냐? 평생을 저 얼른 나가라고 하신 건 할머니잖아요. 꼴도 보기 싫다고. 그거야 네가 손이 야물지가 않고. 돈 벌어오는 제가 없으면 이제 불편하시니까 못 가게 하는 거 알아요. 그걸 알면 제대로 네 밥값하고 가. 월급 받으면 돈을 보내주든지. 여섯 살 이후로 저 매번 제 밥값은 했잖아요. 밥값 못하면 굶겼고요. 저 성인인데 지금 고작 삼십팔 킬로그램 나가요. 그건 아세요? 제 키에 이런 몸무게. 그건 성질이 더럽고 예민해서 그런 거야. 모든 게 제 탓인가 봐요. 하, 할머니, 저 할머니 손녀잖아요. 아무리 제 엄마 아빠가 무책임하게 절 버리고 갔다고 해도 조금 더 예쁘게 봐주고 너그럽게 품어주실 수는 없으셨어요? 제가 할머니한테 손녀긴 해요? 집에 온 손님도 이렇게 대접은 안 하죠. 이게 키워줬더니 뭐? 품고 예뻐? 하는 짓이 예뻐야 품고 예뻐하지. 이제 됐어요. 저 앞으로는 여기 다시는 안 와요. 만수무강하세요. 할머니는 나가는 제 뒤에 대고 저주란 저주를 다 퍼부으셨습니다. 나가서 죽을 거고 살더라도 빌어먹을 거지처럼 살 거고 남편한테 얻어맞으면서 애 키우다가 애 다 키우면 버려져서 길거리에서 죽을 거라는 저주였죠. 저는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아마도 그 저주가 제 마음에 큰 상처로 남았던 모양이었죠. 누군가를 만나다가도 문득 그 저주가 떠올라서 헤어진 적도 있었으니까요.
싸울 때 언성을 높이거나 혹은 물건을 던지는 것에도 저는 그 저주가 떠올라 헤어지곤 했습니다. 그렇게 고르고 골라 만난 게 남편이었고 남편과는 한 번도 싸워본 적이 없어서 선택하게 된 거였죠. 물론 결혼도 그렇게 순탄하진 않았어요. 시어머니가 저를 못마땅하게 생각했고 시누이도 마찬가지였죠. 너무 서운해하지 말아요. 나는 우리 아들이 정상적인 집안의 여자랑 결혼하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거니까. 부모 마음 알죠? 아니, 엄마, 부모님이 없다고 하잖아. 그런데 그걸 어떻게 알아? 아, 그렇지, 참. 음, 그 부모 마음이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우리 아들은 직업도 나름 나쁘지 않고 그 사별하긴 했지만 부모 자리도 모두 있어요. 그러니 아가씨는 우리 아들 짝으로는 좀 기우는 감이 있죠? 무슨 말인지 알죠? 네, 압니다. 애초에 약간은 가벼운 마음이었습니다. 남편과 싸운 적이 없다는 이유 하나로 선택한 결혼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막상 시어머니의 시누이를 만나고 나니 이 결혼이란 생각이 아예 들지 않았죠. 생각 없이 말을 뱉는 시누이도 예의 있는 척하면서 아픈 곳을 찔러대는 시어머니, 중재도 못하는 남편을 보니 그냥 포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헤어지고 얼마 되지 않아서 결혼을 허락받았다는 소식을 듣게 됐어요. 좀 당황스럽긴 했지만 남편이 간곡하게 다시 만나달라는 말에 어쩔 수 없이 다시 인사를 가게 됐죠. 그랬더니 제게 사과까지 하며 잘해주셨습니다. 아, 그때는 내가 미안해요. 우리 아들 그쪽 아니면 결혼을 안 하겠다고 한 것도 있고, 아, 저도 혼자 곰곰이 생각하니까 아, 너무 못할 짓을 한 것 같아. 미안해요, 아가씨. 네? 아, 아니요, 맞는 말인데요. 괜찮습니다. 아우, 예의 바른 것 봐. 역시 사람은 한 번 보고는 모르는 법이지. 내가 너무 그때 성급했어. 아니, 부모님이 없는 게 아가씨 탓도 아닌데. 아니, 늙으면 이래요. 이해해줘요. 아닙니다. 이렇게 다시 허락해 주실 줄은 몰랐거든요. 아니, 그렇게 돌아가는 거 보고 내 마음이 그랬어요. 우리 아들 때문만은 아니고 꼭 나를 보는 것 같다고 해야 하나? 가족이 되어서 좀 더 챙겨주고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우리 앞으로 한 가족으로 잘 지내요. 예전 일은 마음에 담지 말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 뒤에는 너무 잘해주셔서 제 생각 자체를 반성하게 될 정도였어요. 시누이도 저를 언니라고 부르며 잘 따랐습니다. 그런데 바뀐 행동과 친절함에는 숨겨진 의도가 있었어요. 그걸 알게 된 건 결혼식이 끝나고도 두 달이 지났을 때였죠. 바로 남편이 회사에서 잘린 거였습니다. 심지어 저를 속이기 위해서 그 두 달을 출근하는 시늉까지 했죠. 그 진실을 알게 된 것은 감기 몸살 때문이었습니다. 계속 몸이 좋지 않았는데 그날은 유난히 식은땀이 나서 회사에 출근했다가 일찍 퇴근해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야근이 있다는 남편이 집에서 누워있는 걸 발견했고 추궁한 끝에 알게 된 겁니다. 이제까지 날 속인 거라고? 어머님도 아가씨도? 아니, 숨겼다기보다는 그냥 취업하면 그때 알려주려고 했었어. 출근하는 척까지 했잖아. 월급은 뭐야? 퇴직금. 얼마 되진 않아. 일 년, 딱 일 년만 다녔거든. 잘린 거 맞아? 확실해. 회사 사정이 좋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잘린 거라고. 회사에 전화해봐도 되지? 아니, 그게... 똑바로 말해. 아무래도 이상했어. 솔직히 단순히 회사를 그만뒀다고 어머님 행동이 그렇게 바뀌는 것도 아직 이해가 되지 않고. 뭔가 더 있지? 아니, 너무 힘들어서 그만뒀어. 이직하면 말하려고 했어. 나도 좀 쉬고 싶었어. 진짜 미안해. 여보, 우리 결혼했어. 그건 의견을 나눠 써야지. 아니, 몰라. 아니, 나 싸우기 싫다. 아니, 내가 빨리 재취업하면 되잖아. 미안해, 응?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남편은 타고난 게으름뱅이였습니다. 동화 속에 나오는 배짱이를 인간화하면 딱 남편의 모습과 똑같다는 확신이 들 정도로요. 저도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은 했지만 거기까지 상상하진 못했었는데 남편은 주기적으로 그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쉬는 그런 인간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시어머니 역시도 회사를 때려친 아들을 황급히 결혼시킨 거였고요. 즉, 며느리에게 게을러 터진 아들을 맡긴 거였죠. 지금 생각해도 분통이 터집니다. 그때 저는 이혼을 했었어야 했어요. 하지만 제 감기 기운의 정체가 바로 임신이었다는 게 제 발목을 잡게 됐죠.
낙태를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아무리 회사에 취직을 권해도 늘어져서 잠만 자는 남편을 보면 그 누구도 아이를 낳아 기르겠다는 생각은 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이를 포기할 수 없었던 것은 제 부모처럼 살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남편과 제 사이에서 생겨난 아이를 차마 지울 수가 없었죠.
여보, 나 아이 낳으면 일 못한다고. 그러니까 제발, 제발 좀 일 좀 구해. 지금 거의 일 년이 다 됐잖아. 일 년이면 충분히 쉰 거 아니야?
아니, 사람들이랑 섞여 있는 게 힘들어서 그래. 아, 매일 같은 시간에 출근하고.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평생 살겠다는 거야? 내가 당신 먹여 살려야 해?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거지. 아, 당신이 돈 못 벌어오면 내가 엄마한테 가서 쌀도 좀 얻어오고 반찬도 가지고 올게. 아, 그러면 먹고 살 수는 있잖아.
여보!
왜 소리를 질러? 아, 나 싸우는 거 싫다니까. 아, 알았어. 내가 일자리 구해볼게. 망할 놈, 망할 놈, 망할 놈. 이런 말을 하긴 그렇지만 남편은 진짜 망할 놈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집에 하루 종일 있으면 정신병이 올 것 같다고 하는데 남편은 타고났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밥도 안 먹고도 잘만 지냈습니다. 가만히 먼 산을 응시하기도 하고 게임을 하거나 과자를 먹거나 티비를 하루 종일 보고 있었죠. 거기에 저와는 정반대로 밤낮이 바뀌어 있어서 늘 새벽에 돌아다니고 낮에는 열 시간 가까이 잠만 잤습니다. 그 인간은 제가 퇴근하고 돌아올 때면 늘 거실 소파에 널브러져 잠들어 있었고 제 얼굴만 보면 배가 고프다고 했죠. 매번 반복되다 보니까 정말 그 인간을 집게로 집어서 시골에 있는 할머니에게 보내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거기서는 밥값을 제대로 해야 할 테니까요. 그래도 저는 밥은 잘 먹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밥으로 하도 구박을 받았기에 아무리 얄미운 남편이라고 해도 대충 주진 않았죠. 아니, 뭘 그렇게 많이 해? 그냥 대충대충 만들어도 되는데. 나 배고파, 여보.
대충 차려 먹기 시작하면 평생 그렇게 먹고 살 거야. 그리고 한 끼라도 잘 차려 먹어야지. 그리고 돈을 벌고 왜 힘들게 일을 하는데? 밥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근데 밥을 왜 대충 차려? 일을 하는 이유가 없어지잖아.
아이, 그런가? 그런 것 같기도 하네.
일은, 일은 구해봤어? 나 이제 두 달 남았어.
어, 아, 그, 구하고 있어. 아, 걱정하지 마. 이번엔 잘 될 거야. 그러나 그 망할 인간은 제가 출산을 하던 날까지도 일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제 퇴직금을 쓰면 된다고 생각했다고 하더군요. 지금은 출산 휴가니 지원이니 그런 게 많았지만 당시만 해도 그런 게 없었습니다. 물론 더 좋은 회사는 있었을지도 모르지만 저희 회사는 그렇지 않았어요. 임신하고 출산일이 정해지면 시점에 맞춰서 사람을 뽑아 인수인계를 했고 자연스럽게 퇴직 처리가 됐죠. 남편은 그 퇴직금으로 생활을 하면 되겠다는 계산을 했던 겁니다. 정말 최악의 인간이었죠. 그런데 우습게도 그때를 기다렸다는 듯 시어머니께서도 그 퇴직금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시누이가 시집을 가게 됐으니 돈을 보태라고 하셨죠.
그건 좀 곤란할 것 같아요, 어머님. 왜? 네가 돈 쓸 곳이 어딨어? 이제 애 때문에 움직이기 힘들어서 그래? 아니, 생활비 정도면 내가 해주마. 음식도 내가 만들 때 같이 만들어서 아들한테 들려주면 되잖니. 아무리 그래도 그 사람이 일도 없는 상황에서 비상금처럼 쓰일 돈인데 그걸 드리긴 힘들어요. 아니, 가족끼리 돈 가지고 그러는 거 아니다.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야. 그래도 네 하나밖에 없는 시누이잖니. 네 남편한텐 하나뿐인 여동생이고. 아니, 부부는 하나인데 남편 면을 생각해서라도 그렇게 딱 자르지 마라.
그 사람이 취업을 한 것도 아니고 앞으로 몇 년이 될지도 모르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서요. 어머님도 아시잖아요. 지금 집도 전세금 올려달라고 할 텐데.
아, 그럼 일부만이라도 융통을 좀 해라. 내가 너 먹는 음식은 책임을 진다니까. 그러면 네 손도 덜고. 원래 아이 낳고 얼마간은 찬물도 마시지 말아야 하는데 집안일 내가 대신한다고 생각하고 그럴 테니 좀 부탁 좀 하자. 가족 좋다는 게 뭐야? 나중에 너희 힘들 때 우리가 모른 척 하겠니? 베푸는 건 나중에 다 돌아온다. 네가 해준 만큼 받는 게 인생이야.
생각은 해볼게요. 결국 시누이의 결혼으로 저는 제 퇴직금의 절반을 내놓아야 했죠. 하지만 문제는 그게 끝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제가 아이를 낳고 돌보면서 집에 있기 시작하자 남편이 밖으로 겉돌며 나가더군요.
아이 우는 게 시끄럽다는 이유로 시댁에 가 있는 날이 더 많았습니다. 그때 확실해졌죠. 그 사람과 연애 때 싸우지 않은 건 그 인간이 싸우는 것조차 귀찮았기 때문이지 성격이 좋아서가 아니라는 걸 말입니다. 남편은 뭔가 문제가 생기면 피하고 숨는 그런 놈이었던 거죠. 그리고 시댁에서 뭔가를 늘 받아오는데 그건 시어머니가 약속한 반찬과 국거리였습니다. 이 초반엔 잘 먹긴 했는데 이 어떤 날엔 먹기만 하면 속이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미료를 많이 넣으시나? 하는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남편에게도 물었습니다. 우리 엄마? 엄마가 조미료를 아마도 넣지 않을까? 근데 난 괜찮던데.
괜찮아? 당신이 미역국 가져온 거 말이야, 그거.
어, 난 잘 먹었어. 그 소고기 미역국 맞지?
아닌데. 내가 먹은 건 생선 미역국이던데?
두 개를 하셨나? 어쨌든 난 엄마 집에서 먹고 왔는데 그땐 괜찮았어. 왜? 속이 많이 안 좋아? 여름이라서 오다가 상한 거 아닌가? 생선은 빨리 썩잖아.
아, 그런가? 자꾸 배가 아파서. 나 병원에 좀 다녀올게.
정말 식중독이었어요. 아무리 그래도 그날 끓인 건데 바로 상했다는 게 이상했지만 남편이 어딘가에서 오래 머물렀을 가능성이 있어 그냥 넘어갔죠. 하지만 그런 일들이 몇 번이나 생기니 시어머니의 음식을 받아먹기 힘들더군요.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힘든 건 맛이 너무 없었다는 거였죠. 조리 순서를 지키지 않은 건지 양파와 파는 무르고 정말 물러야 할 무는 단단하고 고기는 덜 익은 게 정말 끔찍한 조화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요리를 다시 하기 시작했고 남편에게는 강제적으로 아이를 돌보게 했어요. 너무 귀찮아서 발가락 끝으로 아이의 요람을 밀어주는 정도가 전부였지만 그래도 무조건 동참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 일을 하러 나갈지도 모른다는 희망도 있었고요. 하지만 그 희망보다 제가 다른 일을 찾는 게 더 빨랐죠. 알뜰하게 쓰긴 했지만 퇴직금이 거의 바닥을 보이기 시작하자 조급한 건 저였습니다. 남편은 반이나 남았네 라고 하는 인간이었기에 포기해버렸고요.
우유 배달? 아이, 쪽팔리게 그런 걸 왜 해?
아이 보면서 할 수 있는 일이 얼마 없어.
그건 해도 몇 푼 못 벌잖아. 학생들이나 하는 거 아니야?
팔자 좋은 소리 좀 하지 마. 그렇게 쪽팔리면 당신이 나가서 일하면 되잖아.
난 다른 곳에 이력서 냈어. 나도 이제 조만간.
조만간? 그 조만간이 지금 삼 년이야, 삼 년!
남편은 나이를 먹을수록 점점 더 게을러졌습니다. 나이가 들면 잠이 없다는 말은 거짓말이더군요. 심지어 그 인간은 신생아였던 저희 아이보다 더 많이 잤죠. 자도 자도 피곤하다는 말을 늘 습관처럼 했고요. 함께 집에 있다 보니 그 사람이 열두 시간은 기본으로 잘 수 있다는 걸 알게 됐고 놀라울 따름이었습니다. 허리도 아프지 않은지 미동도 없이 쿨쿨 잠을 자곤 했어요. 거기에 화장실도 중간에 한 번도 가지 않고 잘도 참았죠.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이 없었어요. 단기로 몇 시간 일할 수 있는 것만 구해서 남편이 깨어있는 시간에 나가는 일만 했죠. 신문 배달, 우유 배달, 그리고 불판 닦는 일, 이렇게 세 개를 했습니다. 물론 시댁에서 시키는 일도 해야 했고요. 제사가 일 년에 총 여섯 번, 명절, 집안행사, 생신, 김장까지 참석해야 했죠. 백수인 남편 때문에 저를 딱히 구박은 하진 않았지만 일은 많이 시켰습니다.
얘야, 나 만두가 그렇게 먹고 싶네. 네가 해준 만두가 일주일 전부터 눈에 아른거려. 아, 근데 그게 손이 많이 가기도 하고. 아, 그래도 내가 이렇게 먹고 싶은데 한번 해줄 수 있지 않니? 저번에 어머님 생신 때 해드렸잖아요. 다음에 그럼 시간 날 때. 그래, 내가 주책이지. 그 손 많이 가고 시간 가는 걸 내가 해달라고 하는 게 아닌데. 아무래도 고생을 사서 하고 있는 너한테 무슨 짓인지. 내가 애를 잘못 낳은 탓이야. 미안하다. 아, 아, 아니, 어, 어머님. 언니, 꼭 그렇게 거절해야 해요? 만두 그거 하는 거 얼마나 걸린다고. 우리 집 식구가 몇 명이나 된다고 그렇게 생색을 내요. 그리고 우리 엄마 생일이면 벌써 삼 개월이나 지났는데 그 정도도 못해요? 아가씨, 저는 그런 말이 아니라. 그 말이 그 말이죠. 솔직히 언니한테 우리 엄마가 시집살이를 시켜요? 뭘 시켜요? 집안 행사 참석하는 건 어떤 며느리도 다 하는 일이고 개인적인 부탁은 겨우 만두인데. 그렇죠. 제 생각이 짧았네요. 제가 할게요.
괜히 그런 말에서 사람 싫은 소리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다니까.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그럼 최대한 넉넉하게 만들어주세요. 저도 좀 먹게요. 네.
전 원래도 손이 큰 편입니다. 집에서 음식을 한번 해도 아파트에 아는 분들 몇몇과 경비 아저씨한테도 드려도 남을 정도로 넉넉하게 하죠. 어린 시절 제가 다짐했던 베풀며 살고 음식으로 치사하게 굴지 않는다는 걸 꾸준히 실천해 왔고요. 그런데도 시댁에서 요구하는 것들은 너무나 많은 양이었습니다. 몇 시간이 걸려도 끝이 안 날 그런 양을 부탁했어요. 솔직히 만두를 만드는 내내 이걸 누가 다 먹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뭐 최선을 다했죠. 아직 어리기만 했던 제 딸이 만두를 맛있게 먹는 걸 보니 마음도 누그러졌습니다. 백수 남편의 식탐 있는 시누이, 요구가 많은 시어머니, 제 결혼 생활은 불행했고 남편복, 시댁복은 없다는 게 확실해졌지만 그래도 딸을 낳은 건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좋았네요. 물론 그게 십팔 년 가까이 지나면서 좀 지치기 시작했습니다. 딸이 쑥쑥 자라서 고등학생이 됐다는 걸 제외하면 바뀐 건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굳이 찾으라면 더 게을러진 남편, 식탐만큼 뚱뚱해진 시누이, 더 뻔뻔해진 시어머니 정도랄까? 솔직히 좀 버거웠습니다. 저도 나이가 들었으니까요.
이거 가져가서 우리 손녀랑 너랑만 먹어라. 몸에 좋은 거야, 추어탕이야.
어, 엄마, 나는?
넌 다음에 해줄 테니까 그냥 먹지 마. 내가 다 알아. 알았어?
치, 매번 이 사람 먹을 것만 챙겨. 엄마 내 엄마 맞아?
얘가 우리 집 가장이야. 그러니 가장을 챙기지. 백수인 내 아들을 챙길까?
너무나 다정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저는 그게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나마 집에서 일을 했던 시어머니가 허리가 아프다며 일을 완전 그만두면서 제가 먹여 살려야 할 사람이 늘었던 거였죠. 그래서 시어머니는 제게 용돈을 주는 날마다 뭔가를 싸서 보내곤 했던 겁니다. 그리고 기분이 안 좋았던 이유는 시어머니가 싸주는 음식들이 오래된 음식물 쓰레기라는 걸 알게 됐기 때문이었죠. 결혼하고 십 년 정도 됐을 때 이 년 전에 제가 만들었던 만두가 저희 남편 손에 들려왔을 때 알게 됐습니다. 그간 저희가 받았던 음식, 먹었던 반찬들이 모두 오래전에 만들어 꽁꽁 얼린 걸 해동한 거라는 걸요.
처음에 알게 됐을 때는 이해를 해보려고 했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 중에 냉동실이 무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요. 그러니 시어머니 역시 뭐든 냉동실에 넣으면 썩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모르고 줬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꼭 남편에게는 먹지 말라는 당부를 하곤 했어요. 마치 저희 모녀를 위해서 만든 음식인 척하면서 말입니다. 속이 부글부글 끓어도 그냥 웃으며 받았어요.
엄마, 우리 할머니 진짜 내 생각 많이 해주는 것 같아. 나 추어탕 좋아하는 건 또 어떻게 하셔서는? 그렇지. 할머니한텐 넌 손녀니까 잘 먹고 잘 크라고 너 좋아하는 음식 해주시는 거야. 언제 먹지? 내일? 모레? 내일 먹자. 엄마가 일 끝나고 저녁에 해줄게. 좋아.
저는 딸에겐 비밀로 했습니다. 남편에게도 딱히 내색하진 않았고요. 이유는 딸에게 음식 가지고 치사하게 구는 할머니를 가지